베레아에 있는 사람들은 데살로니가에 있는 사람들보다 더 너그러워서 간절한 마음으로 말씀을 받고 이것이 그러한가 하여 날마다 성경을 상고함으로. 살아계신 하나님, 진리의 말씀 주심을 감사합니다. 세상이 아무리 어지럽고 곁길로 가도 주님 말씀 기준 붙잡고 나아감으로 바른 길, 생명의 길, 영생의 길, 영원한 길, 오늘도 영원한 현재로 뚜벅뚜벅 바른 길 걸어가는 귀한 삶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길 없는 세상에 길 만들어 가기를 원하오며 길 대신 진리 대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우리에게 주신 귀한 삶을 감사드리며 주의 말씀 듣고서 준행하는 자는 말씀 붙잡고 나아가는 삶 위해서 우리 찬양으로 나아가겠습니다. 주의 말씀 듣고서 준행하는 자는 반석 위에 터 닦고 집을 지음 같아. 비가 오고 물나며 바람 부딪혀도 반석 위에 세운 집 무너지지 않네. 잘 짓고 잘 짓세 우리 집 잘 짓세. 만세 반석 위에다 우리 집 잘 짓세. 주의 말씀 듣고도 행치 않는 자는 모래 위에 터 닦고 집을 지음 같아. 비가 오고 물나며 바람 부딪힐 때 모래 위에 세운 집 크게 무너지네. 잘 짓고 잘 짓세 우리 집 잘 짓세. 만세 반석 위에다 우리 집 잘 짓세. 세상 모든 사람들 집을 짓는 자니 반석 위가 아니면 모래 위에 짓네. 우리 구주 오셔서 지은 상을 줄 때 세운 공로 따라서 영영 상벌 주리.
잘 짓고 잘 짓세 우리 집 잘 짓세 만세 반석 위에다 우리 집 잘 짓세. 아멘. 주의 말씀 붙잡고 오늘 어, 사도행전 십칠 장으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이 차가 십육 장부터이기 때문에 십칠 장은 이 차 선교의 중반부가 되겠습니다. 왼쪽 지도는 어, 같은 지도지만 이제 어, 우리가 좀 더 이해를 위해서 어, 지명을 좀 더 설명을 한 두 지도 똑같은 지도입니다. 일 차 전도여행이 어디까지 갔죠? 비시디아 안디옥, 그러니까 시리아 안디옥부터 비시디아 안디옥까지 갔습니다. 그런데 이 차 전도여행은 이제 다시 어, 시리아 안디옥에서 이제 더베 루스드라 바로 옆에가 이제 비시디아 안디옥이죠. 이 차 때는 육로로 갔습니다. 바울이 육로로 가서 이제 드로아를 넘어서 이제 빌립보, 데살로니가, 베레아까지 가는 그 내용이 바로 오늘이 되겠고, 오늘 끝부분에는 이 베레아에서 한참 밑으로 내려오는 어, 아테네까지 가는 이런 장면이 되겠습니다. 참 어, 사도행전을 보면서 정말 신이 납니다. 어, 물론 뭐 사십에 하나에 가면 매도 맞고 돌에 맞기도 하고 잠도 못 자고 짐승에 정말로 위협도 당하는 정말 어려운 상황을 겪었지만, 그러나 성령이 주시는 기쁨과 평안으로 더 강력하게 복음 따라서 예수님의 약속 따라서 예루살렘 넘어 유대를 넘어 사마리아를 넘어 이제 땅끝까지 가는 이런 상황을 보면서 정말 하나님의 말씀은 맞다. 또 하나님의 말씀은 반드시 이행된다. 그래서 제가 어 예수님의 다섯 가지 사역이 뭐죠? 예수님이 이 땅에 incarnation 오시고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대속하여 죽으시고 우리 대신 죽으시고 그 다음에 예수님이 부활하시고 예수님이 승천하시고 그 다음에 마지막이 뭐죠? 다시 오신다는 거잖아요. 재림. 그래서 이런 성경을 다 믿고 볼 때 예수님의 그 말씀이 네, 네 번까지 됐잖아요. 승천까지. 그러면 마지막 다섯 번째 다시 오신다는 건 뭐죠? 반드시 이루어진다. 성경으로 성경을 해석을 할 때 우리들은 주님의 재림을 믿게 되고, 자, 그러면은 지금 여기 성경에 나타난 예수님의 이 말씀들에 대해서 우리는 어떻게 될까요? 하나하나 자세하게 봐야 되겠죠. 그리고 그 말씀은 반드시 이룩된다. 자, 오늘은 이 차 전도 여행에 이제 빌립보를 넘어서 빌립보가 최초의 루디아, 즉 유럽의 어 이제 성도가 이제 생겼고 또 여성도가 생긴 그 빌립보를 넘어서 이제 복음의 역동적인 사역이 어디로 가는가? 그랬을 때 강력한 복음전파를 위한 선교적 전략은, 이 복음이 더 강력하게 가는. 그래서 어, 저희 교회가 또 우리 성도님들이 또 개인의 삶에서 이 복음 증거의 삶으로 나아가는 이 강력한 복음 증거를 위해서 나는 어떤 전략을 가질 것인가, 어떤 전략을 가질 것인가, 이거를 우리들이 꼭 기억을 할 때 오늘 본문을 통해서 몇 가지를 우리가 세울 수가 있습니다. 첫째는 가장 기본적으로 예수가 주와 그리스도이심을 내가 믿어야 되고 그거를 증거해야 됩니다. 여기 보시면은 자, 일 절에 암비볼리아, 아볼로니아 단어가 어디로? 데살로니가. 여기에 유대인 회당이 있었기 때문에 선교학자들이 볼 때 암비볼리, 아볼로니아도 이제 바울이 갔지만 더 어디를 더 중점적으로 했는가 하면 데살로니가에 갔어요. 왜 그렇죠? 유대인의 회당이 있기 때문에. 이건 하나님의 큰 그림. 그 다음에 그곳은 선교 전략상 유대인들이 모였고 유대인들 회당은 이제 복음 증거의 기회가 되죠. 왜? 구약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근데 구약을 제대로 알지 못하니까. 그래서 새 안식일, 즉 적어도 삼 주 이상을 바울은 이곳에 있으면서 관례대로 자기가 이때까지 해왔던 대로 뭘 했습니까? 성경을 가지고, 이제 구약 성경이죠. 성경을 가지고 강론하면서 뜻을 풀어 그리스도가 해를 받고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날 것을 증언하고, 자, 그 예수가 곧 그리스도라. 예수가 주와 하나님이시고 예수가 그리스도다. 메시아다. 이거를 구약을 통해서 이제 설명을 해주니까 당연히 다윗 왕을 통해서도 설명을 하겠죠. 다윗은 그림자고 예수가 진정한 우리의 왕이십니다. 선지자입니다. 우리의 제사장입니다. 대제사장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죽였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다시 살게 하셨습니다. 이것을 증거할 때, 와, 하나님에 대해서, 성경에 대해서, 그리고 진정한 왕에 대해서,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온전히 깨닫게 되고 죄를 사해 주시는 그 권세, 그리고 영원한 하나님 나라, 이 성경을 다 꿰뚫게 되는 이것, 이게 기본 전략이라는 거예요. 나의 삶에서 누가 하나님입니까? 누가 그리스도, 메시아, 왕이요, 선지자요, 또한 제사장입니까? 이거를 우리의 삶에서 온전하게 이해할 때, 아, 물질도 아닙니다. 또한 명예도 아닙니다. 세상 쾌락도 아닙니다. 바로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이 바로 나의 진정한 왕 되십니다. 영원한 하나님이십니다. 이거를 나의 삶에 깨달을 때 우리 안에 먼저 뭐가 정립이 됩니까? 하나님의 나라가 정립이 되죠.
그리고 하나님이 왕 되시고 영광의 하나님이 임재하시고 충만하시고 우리가 성전이 되고 우리 안에 그리스도가 우리의 머리가 되시고 그리고 우리 안에 하나님의 영광이 가득할 때, 이때 우리들은 나의 삶 자체가 전도지가 되고 나의 삶 자체가 선교사적인 삶을 살게 되는. 그래서 이 새벽에 먼저 주님이 나의 왕이십니다. 예수님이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나의 주 그리스도 하나님이십니다. 이렇게 고백하시고 그리고 그 하나님을 믿으시고 또 신앙 고백적인 삶을 살아가실 때 우리는 선교사적인 삶을 살아가는 가장 첫 번째 전략을 갖게 됩니다. 두 번째 전략은 뭘까요? 이 세상 여기 보시면은 이제 어, 데살로니가에서 이제 복음을 증거하니까 이제까지 이 세상에 아 유대교회 그 율법 지키면은 된다더라 이런 것도 다 거꾸로 된 거잖아요. 율법을 지켜서 구원 못 받잖아요. 하나님의 은혜로 받는 거죠. 그래서 세상이 이제까지 율법 지키는 것 아니면은 율법 지키는 거니까 자기가 높아지잖아요. 그러니까 나는 명예롭게 사람들로부터 영광을 받아야 돼. 헤롯처럼 막 그 거꾸로 된 세상의 가치관을 다시 어떻게 하죠? 육 절에 보면 어지럽게 하다는 이 말은 upside down, 다시 제대로 잡는. 이것을 다른 임금 곧 예수, 진정한 왕만이 예수님이다. 그렇죠. 이 가이사가 시저잖아요. 로마의 황제잖아요. 왕을 넘어서 황제잖아요. 그런데 로마의 황제가 진짜 왕입니까? 그게 거꾸로 된 거잖아요. 진정한 왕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다. 그래서 우리의 두 번째 전략은 거꾸로 된 세상 방향을 다시 제대로 잡는 것. 여기에 목표를 둬야 됩니다. 그러니까 첫째는 내 안에 주, 주와 그리스도로 예수를 내가 신앙 고백적인 삶을 살 때, 이제는 우리가 가져야 될 전략은 세상에 잘못된 거꾸로 된 가치 기준, 정말 거꾸로 된 게 너무너무 많아요. 그렇잖아요. 돈 많이 벌면 행복하다. 다 가짜잖아요. 그 다음에 오래 살면 행복하다. 뭐 영원히 사는데 그거에 비해서 오래 사는 건 눈곱도 안 되는데 이 거꾸로 된 거잖아요. 사람들로부터 뭐 명품백을 갖고 살면 행복하다. 그것도 거꾸로 된 거죠. 명품백이 나쁘다는 게 아니라 그것이 주된 목표가 되면 거꾸로 된 거잖아요. 나는 뭐, 나 많은 우리 결혼하지 않은 사람들은 뭐 돈 많은 사람, 뭐 잘생긴 사람, 외모가 출중한 사람, 실은 이거 다 거꾸로 된 거잖아요.
그것은 하나의 요소가 될 수 있지만 그것이 절대적인 요소가 되면은 이 세상이 지금 다 뒤집어 거꾸로 된 거를 다시 뒤집는, 이것을 목표로 할 때 바르게, 그래서 말씀을 봐야 돼요. 그 다음에 또 세상도 봐야 돼요. 왜냐하면 세상이 뭐가 잘못된지를 파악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말씀과 신문 두 개를 보면서 말씀을 기준으로 세상에 대한 올바르게 나아가는 이 부분을 우리가 가질 때 우리들은 진정한 하나님 말씀으로 세상을 이끌어갈 수 있다. 자, 세 번째 가져야 될 전략은 여기 보면은 말씀인데 이 말씀에 대한 자세가 어떻습니까? 자, 데살로니가에서 이제 또 막 그 여기 팔 절에 보면 무리와 업장들이 말 듣고 소동하여 그렇게 되니까 이제 바울이 실라를 데리고 어디로 갑니까? 십 절에 베레아로 갑니다. 자, 데살로니가에서 조금 떨어진 베레아로. 그게 베, 베레아로 가서도 유대인의 회당에 들어갑니다. 그런데 유대인의 회당에 들어가 있는, 있는 이 상황에서 여기에 있는 사람들은, 데살로니가에 있는 사람들은 말씀에 대해서 좀 강팍한 마음이 있었는데 이 유대인의 회당에 있었던 이 사람들은 어떤 자세를 가졌죠? 더 너그러워서, 예, 신사적이어서, 이 표현이 더 너그러워서 이렇게 표현이 나오는데 마음이 열린 마음이어서, 아, 우리가 이때까지 이 구약 율법주의로 살아봤자 계속 마음이 어렵다. 뭐 이슬람교를 믿어봤자 거기에서 마음이 어렵다. 진정한 자유함이 없다. 다른 것이 진짜 자유가 뭘까? 진정한 진리가 뭘까? 이 열린 마음, 첫 번째 열린 마음. 두 번째, 간절한 마음. 이거는 뭐죠? 진리를 찾겠다는 간절한 마음. 세 번째는 그것이 그러한가요? 성경을 상고하다. 이게 상고라는 말은 아나크리노, 체질하듯이 이렇게 촘촘히 말씀을 연구하는. 그래서 제가 말씀을 읽을 때 큐티 할 때 저희 교회에서는 퀄, 큐티를 콰이어트 타임이라 안 그러고 퀄리티 타임이라 그러죠. 퀄리티 타임 뭐죠? 말씀이 그러한가 하여 말씀을 관찰하고 해석하고 묵상하고 적용하는, 이 관찰을 자세하게 하는. 그래서 제가 이 새벽에 나누는 것은 여러분 십 분 동안 말씀 보고 자세하게 좀 하잖아요. 십오 분 정도로. 그 다음에 네 번째는 뭐죠? 날마다. 저 이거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열린 마음이 있어야 되고 간절한 마음이 있어야 되고 상고하듯이 그렇게 체질하듯이 자세하게 보는 거를 어떻게 해야 됩니까? 날마다. 왜 그렇죠?
일주일에 한 번 말씀 보면 나머지 육 일 동안 우리는 너무 세상에 볼 것이 많아요. 그러니까 말씀이 그냥 육 일 동안은 세상으로 흘러가 버립니다. 그래서 매일 말씀 보는 건 저는 정말로 맞다고 생각합니다. 이 베레아 성도들이 가지고 있는, 이때 당시에는 아직까지는 뭐 어떻게 보면 구약의 유대교적인 입장이죠. 그런데 이들이 말씀을 이런 마음으로 딱 전하니까, 받게 되니까 이들이 이제는 말씀을 받고 이제는 예수를 주와 그리스도로 믿게 되는 것이죠. 이게 바로 전략적인 겁니다. 자, 세 가지인데 내가 예수를 주와 그리스도로 내가 믿고 그를 전파하죠. 세상의 방향이 지금 잘못됐다는 것을 지적해주고 제대로 가야 됩니다. 세 번째는 뭐죠? 그걸 위해서는 여러분 말씀 앞에 어떻게 해야 됩니까? 열린 마음으로 간절하게 상고하되 날마다 상고합시다. 이렇게 될 때 제자가 될 수 있는 것이죠. 그렇게 오늘도 사랑하는 여러분, 진정한 이 전략을 가지고 나 자신이 먼저. 그래서 저는 아침에 말씀하고 저녁에 또 한 번 더 말씀을 상번제를 드리듯이 그렇게 붙잡고 나아가는, 주일 신자에서 매일 신자로, 매일 신자에서 아침과 저녁 신자로, 그럴 때 이제는 하루 종일 말씀으로 나아가는 그런 걸어다니는 주의 말씀 증거자가 되실 때 우리는 세상을 다시 제대로 찾게 되는 하나님의 선교사적 사명을 감당하게 될 줄 믿습니다. 우리 전교인 수련회에서 기도 제목을 함께 읽겠습니다. 모든 순서마다 은혜와 기쁨과 깨달음이 넘치는 진리의 말씀의 수련회가 되도록 우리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주님, 오늘도 주의 말씀 붙잡고 하루를 시작합니다. 이 말씀을 새기고 기도하고 그리고 주와 그리스도로 예수를 증거하며 세상을 볼 때마다 거꾸로 된 세상의 영역을 바르게 잡는 그런 선교사적인 삶을 오늘도 살아가게 도와 주시옵소서. 믿음으로 의지하고 나아갈 때 성령께서 우리를 주의 강력한 도구로 사도행전 이십구 장 삼십 장 우리의 삶으로 쓰게 하여 주실 줄 믿사오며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